여러분 안녕하세요. 프냉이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웨딩밴드 맞춘 걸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저희가 웨딩밴드를 맞추기로 선택한 곳은 바로 이 코이누르라는 곳인데요. 이름이 생소하실 수도 있을 텐데 이곳은 청담동에 위치한 예물 전문샵입니다. 웨딩밴드를 맞출 때 흔히 고려하는 곳은 명품샵, 그리고 코이누르 같은 예물 전문 디자이너샵, 또 종로에 위치한 금은방이 있습니다. 간략하게 명품 브랜드 반지는 티파니 밀그레인이나 까르띠에 러브링 같은 반지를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요. 브랜드가 주는 이미지 그리고 상징적인 디자인 때문에 정말 매력적인 부분이 많고 그만큼 워낙 인기가 많아서 주변에 끼는 사람들도 많고 오픈런을 하지 않으면 구하기 힘들 정도의 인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격도 워낙 사악하다는 단점이 있었고요. 그런 점에서 우선은 저희가 고려 대상에서 제외를 했습니다. 종로 금은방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반지 투어를 할 때 방문을 해봤는데요. 금은방은 특별한 디자인을 따로 갖고 있진 않지만 그리고 대부분 명품 브랜드 반지의 카피 느낌도 살짝 있지만 저렴한 가격으로 마음에 드는 디자인을 골라서 커플링을 맞출 수 있다는 게 장점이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고른 코이누르 이런 청담 예물샵은 사실 다녀보니까 가격이 그렇게 저렴하진 않았어요. 가격의 메리트가 크진 않았지만 유니크한 디자인과 세밀한 세공으로 우리만의 디자인을 선택할 수 있고 명품 반지보다는 상담 잡기도 수월하고 시간적으로도 굉장히 괜찮았기 때문에 정말 매력적인 선택지였습니다. 제가 웨딩밴드를 맞추러 가본 곳은 코이누르, 종로에 있는 제이버튼 주얼리, 아크레도, 종로점 이렇게 세 군데를 갔습니다. 제이버튼 주얼리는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딱 그 종로의 이미지였는데요. 디자인이 되게 다양하지만 특징으로 이게 되게 유니크한 디자인이 있다거나 그 디자인에 대해서 어떤 의미가 있다거나 이런 부분은 적었고 대신에 가격이 그만큼 합리적이고 반지가 워낙 다양해서 고를 선택지는 되게 많았어요. 하지만 그 중에서 저희가 원하던 디자인과 거기에 맞는 가격은 없었어서 제외하게 되었습니다. 아크레도 종로를 가게 된 이유는 여기가 이제 독일에서는 명품으로 치는 브랜드란 얘기가 있어서 가서 반지를 맞춰보고 진짜 이런 게 우리한테 어울리면 아크레도를 하든 아니면은 좀 더 돈을 써서 백화점을 가든 하자 이런 마음으로 갔었는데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세심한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하지만 생각보다 그 반지 모양이 저희한테 어울리지 않더라고요. 대표적인 밀그레인 디자인이나 그런 부쉐론 비슷한 디자인들이 있었는데 그런 게 다 저희 손에 어울리지 않아서 아쉬움이 컸습니다. 그렇게 저희가 최종적으로 고른 코이누르. 코이누르에서 저희가 선택한 반지를 보여드릴게요.
짠! 어떤가요? 일반적으로 웨딩밴드라고 하면 원통형의 반지를 생각하는 데 비해서 여기는 이렇게 보시면 두껍고 얇고의 그런 세밀한 곡선의 디자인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게 디자인샵의 특징인데요. 아무래도 이렇게 세밀한 곡선이 들어가다 보니까 다른 원통형 반지보다 저희 손에 더 잘 어울렸고 그런 요소들이 참 재미있어서 거기서는 이제 상담을 오랫동안 진행하면서 저희가 원하는 반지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다른 곳과 다르게 여기 디자인샵에서는 딱 저희 손가락을 보시고 먼저 진단을 해주셨어요. 손 굵기는 어떤지, 마디는 어떤지, 반지 컬러는 뭐가 어울리는지, 굵기는 너무 굵으면 안 되고 너무 얇아도 안 되고 이렇게 어느 미리가 정확히 저희한테 어울릴지까지도 상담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코이누르에 있는 거의 모든 디자인의 반지를 다 껴주면서도 어떤 건 신부님에게 어울리고 어떤 건 신랑님에게만 어울리고 둘이 같이 어울리는 디자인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설명을 잘 해주셔서 그런 게 반지에 대해 잘 모르는 초보들한테 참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저랑 남자친구가 둘 다 손가락이 얇고 좀 예쁜 편이어서 원통형 밴드가 아예 안 어울리는 거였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종로에 있는 금은방을 가거나 아크레도에 갔을 때 좀 실망을 하게 된 이유였고, 그거를 정확하게 분석을 해주시니까 더 신뢰가 많이 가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저희가 딱 정확히 고른 디자인의 명칭은 에클레라는 반지입니다. 일명 평양냉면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데요. 처음에 디자인은 되게 심플하고 삼삼하니 이게 뭐야 하는데 볼수록 그 삼삼한 매력에 푹 빠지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별명이 평양냉면입니다. 정확히 이 디자인은 모나미 디자이너분의 스케치를 보고 거기서 착안을 해서 옆면으로 봤을 때 보이는 두껍고 얇아지는 그 부분을 캐치해서 만든 반지라고 합니다. 디자인샵의 또 다른 매력은 커스터마이징을 세밀하게 할 수 있다는 부분인데요. 보시면 제 반지에는 측면에 다이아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예랑이 미반이의 반지를 보시면 그래도 나름 유부남스럽게 하려고 가운데에 다이아를 살짝 넣었고 위에는 유광을 넣고 측면은 무광을 넣어서 이런 세심한 디자인까지 다 가능하다는 게 좋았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물려받은 다이아를 리세팅해서 만든 가드링입니다. 이게 다이아가 2부짜리인데요. 그래서 이거를 원래 솔리테어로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다이아 크기가 작으니 차라리 가드링은 어떻겠냐고 먼저 추천을 해주셨어요. 근데 정말 만족스럽게 디자인이 나왔고, 이렇게 가드링이지만 요거는 순서는 다이아를 먼저 놓고 그 앞에 웨딩밴드를 넣어서 다이아가 양쪽에 다 보이게 하면 되는 모양입니다. 이렇게 어떻게 해야지 반지를 예쁘게 낄 수 있는지 다 고민을 같이 해주시고 설명해 주시면서 해주셔서 저희가 참 도움이 많이 됐고요.
여러분들이 반지를 고려하신다면 코이누르는 꼭 한번 가보셨으면 좋겠어요. 우선 어떤 반지가 우리 손에 어울리는지를 한번 설명해 주시기 때문에 반지를 고르는 방향성에 있어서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 같고, 그리고 정말 디자인이 다양한 게 많아서 이런 곡선의 아름다움을 지닌 반지들도 있지만 직선, 또 질감, 다양한 질감을 활용한 반지들, 그런 게 많이 있기 때문에 한번 가보시면 정말 우리의 취향과 우리의 손에 잘 어울리는 반지와 이런 거를 고려하기에 정말 좋은 장소인 것 같습니다. 반지가 워낙 종류가 다양해서 정말 고르기 힘들었는데요. 반지 원정대 여러분들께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